마지막 96세대를 구성하는 59타입입니다. 지금 보시는 건 59타입입니다. 59타입은 총 96세대로 구성된 타입이죠. 59타입은 3베이 판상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문짝 3개 신발장이 있고요. 문짝 3개 신발장. 이 거울 안쪽도 열어보시면 다 신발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신발장 장은 이렇게 3개짜리 신발장, 우측에는 신발장 없이 벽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현관 맞은편 첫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 안쪽 보시면 방이 충분히 자녀방으로 쓰거나 하시기에 충분한 넓이입니다. 방이 좁지도 않고 넓지도 않은 딱 맞는 59타입에 딱 맞는 너비의 첫 번째 침실. 붙박이장은 문짝 3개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붙박이장 열어보시면 안쪽까지 넓게 길게 된 옷장 밑에 2단 서랍장 들어있고 왼쪽 편에 위아래가 나눠진 서랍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전부 다 회색 톤으로 다 되어 있고요. 여기 보면 안쪽이 여기는 다 금속으로 되어 있거든요. 금속 재질로 된 이것도 다 도색이 돼서 통일감 있게 one tone one color로 맞춰진 손잡이입니다. 자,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도 역시 일반적 느낌의 공용 욕실, 차이가 거의 없죠. 여기도 욕조가 들어가 있고 내부 욕실 젠다이, 욕실 선반, 그 다음에 욕실장 거의 비슷한 느낌의 똑같은 욕실의 느낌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입니다. 거실 우물천장이 들어가 있고 상당히 층고가 있어서 개방감이 있고 바깥을 보면 이렇게 아파트들이 보이네요. 바깥에 아파트가 보이는 view. 여기가 다 아파트 빽빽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트 월은 다 동일하네요. 59 타입이든 84 타입이든 75 타입이든 좀 더 동일한 아트 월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동일한 아트 월이 들어가 있는 거실입니다. 자, 다음 주방입니다. 주방 입구 쪽 안쪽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냉장고장으로 쓰셔도 되고 팬트리로 쓰셔도 되고 세대별로 본인의 특징에 맞춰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식탁등 자리죠. 식탁등 설치되어 있고 이 하단에는 이렇게 식탁이 들어가면 되겠죠. 자, 안쪽으로 보시면 주방 기역자로 꺾여 있는 주방입니다. 주방이 막 엄청 넓진 않지만 아마 59 타입의 주방이라고 봤을 때는 일반적인 느낌의 주방입니다. 상판은 엔지니어 스톤 다 들어가 있고요. 이제 벽면은 다 타일로 마감되어 있고 이것도 업그레이드 하시려면 옵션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상부장, 하부장 전부 다 화이트 컬러로 one tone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흰색 one tone의 상, 하부장. 여기도 보면 전부 다 수납 공간은 빽빽하게 많이 다 들어가 있죠. 자, 오른쪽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보시면 다용도실 여기 안쪽은 넓지가 않아요. 넓지가 않아서 세탁기 놓을 수 있고 건조기가 들어갈지는 제가 실측을 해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건조기 들어갈지, 왜냐하면 여기 수도꼭지부터 여기 보일러 사이 거리가 얼마인지에 따라서 타워형이 가능한지가 나오겠죠. 근데 제가 육안으로 봤을 때는 어려울 것 같은 너비네요. 일단 한 번 더 실측해 보겠습니다.
자, 안방 맞은편 두 번째 침실입니다. 두 번째 침실 안에 반창이 들어가 있고요. 방의 넓이는 59 타입인데 방을 들어왔을 때 그렇게 좁다는 느낌이 안 듭니다. 59 타입은 방이 상당히 넓게 잘 빠졌구나라는 느낌이 들고요. 안쪽 대피 공간까지도 이렇게 돼 있고, 대피 공간 외부로 나와 있고요. 대피 공간 안쪽에 이렇게 또 공간이 있어서 여기 뭐 선반으로 해서 뭐 물건을 조금 넣어놓을 수는 있겠죠. 물론 안전에 위험이 없는 선에서요. 네, 대피 공간 들어가는 쪽에 이렇게 문이 돼 있고요. 59 타입 방이 좀 상당히 넓게 잘 돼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내부도 널찍널찍하게 잘 돼 있죠. 안방 붙박이장을 놓으시더라도 뭐 침대 놓고 생활하시는데 큰 불편 없을 만큼 상당히 넓은 면적의 안방입니다. 그리고 안방 안쪽에 59 타입이지만 부부 욕실, 파우더룸, 그 다음에 드레스룸까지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고 크진 않지만 walk-through closet이죠. 뭐 들어갈 수 있는 옷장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59 타입이 꼼꼼하게 하나씩 다 들어가 있네요. 이 3 베이 구조지만 상당히 넓게 넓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렇게 화장대가 있죠. 화장대 조명은 일반 조명 들어오고요. 이렇게 서랍 형식으로 된 화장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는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도 동일하죠. 부부 욕실 동일하게 일반적인 느낌의 부부 욕실, 이쪽도 역시 이렇게 선반형 수전이 들어간 욕실, 부부 욕실입니다.